네, 오늘은 김포에 와 있습니다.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여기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볼일 보다가 딱 근처에 방문을 해가지고 왔습니다. 김포 구래동입니다. 신도시죠. 여러분께도 소개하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고물가 시대에 짜장면, 짬뽕 육천 원, 탕수육 만 이천 원, 진짜 가격 미치지 않았습니까? 보니까 사장님 홀로 영업을 하시더라고요. 인건비를 없애서 이렇게 가격을 낮춘 건가 싶기도 합니다. 가게 내부는 다찌 형태도 있고 테이블 세 개인가 그렇게 있습니다. 다시 봐도 놀라운 가격. 요새 국밥도 한 팔천 원, 구천 원 하는데 짜장면 육천 원, 짬뽕 육천 원? 이건 진짜 미쳤습니다. 오픈 키친이라서 이렇게 사장님께서 조리하시는 게 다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믿음직스러운 주방이 또 맛을 좌지우지하죠. 기본으로 제공되는 단무지는 조금 얇은 편입니다. 사장님 요리하시는 거를 가만히 지켜봤는데 상당히 곤조가 있으신 분 같았습니다. 비주얼부터 고수의 냄새가 납니다. 가게 전체적인 분위기는 중국 노래도 나오고 굉장히 본토스러워요. 사장님 히스토리를 들었는데 원래 라멘집을 운영하시다가 이렇게 중식을 차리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오픈 시간이었는데 벌써 만석이 다 되더라고요. 이게 육천 원짜리 비주얼입니다. 미치지 않았습니까? 짜장도 간짜장 스타일로 고기가 진짜 많아요. 짬뽕도 해물을 아낌없이 넣었고 이렇게 그을린 채소에서 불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모든 메뉴가 만들어 놓지 않고 즉시 조리해서 상당히 신선합니다. 그리고 짜장은 전분물을 안 쓴 거를 봐서는 간짜장 계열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 국물 맛은 토리파이탄을 기본으로 육수를 냈다고 하는데 확실히 닭내음을 느낄 수 있고 바디감도 낭낭합니다. 그리고 깔끔하게 떨어져요. 짜장은 보시다시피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진짜 이게 어떻게 육천 원이지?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. 면도 비벼보니까 상당히 찰지면서 소스가 흡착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. 아, 진짜 군침 돌았습니다. 상당히 쫄깃한 식감을 갖고 있고 굉장히 찰져요. 춘장을 볶으면서 느껴지는 불향도 나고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절대 평범한 맛이 아닙니다. 이 짜장의 하이라이트, 고기 덩어리 보이시죠? 엄청 큽니다. 그리고 저게 한 열 몇 덩이 들어가 있어요. 진짜 많아요. 탕수육도 덩어리 하나하나가 빵이 엄청 큽니다. 이게 만 이천 원이에요. 진짜. 소스는 약간 케찹 베이스로 굉장히 특색이 있어요. 달달하면서도 새콤하니 괜찮더라고요.
튀김옷이 굉장히 투박합니다. 그 옛날 시장 통닭 같은 질감의 튀김옷이었고, 그렇다고 해서 안에 고기가 적은 게 아닙니다. 잘라보시면은 고기가 아주 꽉 차 있어요. 보이시죠? 뽀얀 자태. 그리고 사장님께서 레스팅을 좀 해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속까지 잘 익었습니다. 다시 봐도 놀라운 게 어떻게 이게 만 이천 원인지 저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. 일단 돼지고기는 후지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부드럽더라고요. 솔직히 후지는 좀 질깃질깃하잖아요. 근데 이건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. 면 보십시오. 소스 흡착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이 보이지 않나요? 아, 예술이었습니다. 탕수육은 흡사 고기튀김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의 그런 비주얼과 빵이었어요. 면은 강화제를 쓰지 않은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빨리 부는 타입이라 얼른 얼른 드셔줘야 돼요. 짬뽕도 맛있지만 이 불향 나는 짜장면이 진짜 저에겐 베스트였어요. 춘장 향이 아주 그득하더라고요. 그리고 고기튀김은 안에 염지도 안 했는데 이렇게 부드럽다는 게 놀라울 정도였습니다. 이건 짜장에 있는 고기인데 살짝 마이야르 반응을 줘서 그을린 자국이 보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후지를 썼는데 상당히 부드럽고 촉촉했어요. 마치 안심 같은 그런 식감? 이 면은 매력이 있는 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살짝 더 찰져가지고 우동면을 먹는 그런 식감이었어요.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소금을 따로 요청을 해서 소금에 찍어 먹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오징어도 기성품이 아닌 직접 손질을 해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도 당근 그을린 자국 보이시죠? 이게 불향의 핵심입니다. 제가 음식 남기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아, 도저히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먹겠더라고요. 모든 메뉴가 정말 다 맛있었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서도 저는 짜장면을 제일 원탑으로 생각을 하네요. 진짜 최강 중화식당이라는 말이 아깝지가 않네요. 여기는 꼭 시간 내서라도 방문을 해보세요. 아마 이제 슬슬 웨이팅이 심해질 것 같으니까 얼른 빨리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